오랜만에 식도락여행기 촬영을 나갑니다. 구독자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면 요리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채널을 꾸준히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제가 살고 있는 대전 지역에서 일본식 우동을 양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더욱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추천드릴 만한 식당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근처 회사원, 가족들이 많이 이용하는 인기 많은 식당이라 웨이팅이 있지만 빠른 회전율로 충분히 이용하기 좋은 식당인데요. 그럼 식당 안에서 뵙도록 할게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로병사의 비밀 짬뽕지주 닥터맵사부입니다. 닥터맵사부 시즌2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채널 분리 작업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영상을 빨리빨리 못 올려드렸는데 기다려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오후 5시에 끝나는데 5시 되자마자 손님들이 벌써 어마어마하게 들어오시고 계셔가지고 지금 인사 멘트도 사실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지경입니다. 가족분들끼리 많이 오시는 곳인데요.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면 요리 소개시켜드리러 왔습니다. 겐로쿠우동 노은점입니다. 일본식 우동을 먹는 걸 여러분들한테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점심시간 되면 미어 터지고요. 저희도 여기 한 번씩 식사하러 오려면 전쟁입니다. 우동과 소바, 어린이 세트까지 있어서 오늘 어떤 걸 골랐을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음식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른 저녁 맛있는 우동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일본식 우동 전문점인데 저도 먹어보니까 제 입에 정말 잘 맞더라고요. 저희가 촬영을 온 이유가 있어요. 일단 간이 정말 일본식에 맞게 짭짤합니다. 많은 손님들이 잘 드시는 식당인 것도 있어서 온 것도 있지만 일단 개인적인 제 니즈에 정말 잘 맞아요. 짭조름합니다. 자, 이따 드셔보세요. 메뉴판을 보여드렸지만 여기는 기본 양부터 투곱빼기 이런 것도 있고 도전 먹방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자라시면 사리를 요청하시면 돼요. 서민들 호주머니를 정말 가볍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더 담아와 드리고 싶었어요. 도전 먹방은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광마니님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도전하셔야 됩니다. 저는 no no. 영양밥이고 이건 유부초밥인데 담백해요. 이거는 원래 사이드 메뉴를 시켰을 때 나오는 양이고요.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에 오시면 1인당 이거의 반의 양이 제공이 됩니다. 자, 우리 감독님 것도 나왔네요. 저희가 이 파를 구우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거든요. 풍미가 정말 좋습니다. 저는 그냥 국자를 빼고 먹거든요. 성질이 급하기 때문에. <laughs> 니꾸 우동입니다. 소고기 들어가 있고요.
감독님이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시니까 제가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국자 뺄게요. 닭고기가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혼자 먹어서 미안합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국물부터 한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아우, 이놈의 수저지. 어우, 맛있어요. 짭조름해요. 이 맛입니다. 드세요. 아우, 당겨요, 정말. 아우, 이겁니다. 어우, <laughs> 이렇게 짜야 돼, 이렇게. 나는 짜야 돼. 드셔보세요, 피디님. 네, 자, 피디님 드셔보세요. 국물 한번 좀 먼저 드셔보십시오. 짭조름하죠? <laughs> 자, 유부초밥을 하나씩 먹어보죠. 아우, 새콤달콤. 아우.
아우, 잘 맞아요. 좋아요. 영양밥을 따로 나누기가 뭐하니까 나는 조금만 먹을게요. 우리 BP님 많이 드세요. 버섯이랑 이런 게 많아요. 저는 당근 싫어하니까. <laughs> 이건 내가 장담하는데 우리 PD님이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 담백하면서 정말 좋아요. 네. 아우, 금방이야. 진짜. 아우, 진짜 너무 좋아요. 이 면이 정말 적당하게 탱글탱글하고 이래서 그 일본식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고명이랑 야채가 많이 남았는데 면만 먹으면 어떡하냐고요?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리 추가가 가능해요. 무료로. 한 번 더 가능합니다. 저희 사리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자, 사리면이 나왔는데요. 자, 사리도 이렇게 또 제공을 해주십니다. 보시면 사리 양이 적은 양이 아니에요, 지금. 자, 그러면 저는 또 추가된 사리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아우, 행복해. 이렇게 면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한 30초 정도 기다렸다 드세요. 간이 좀 더 배서 네, 맛있습니다. 우리 PD님 얼른 드세요. 간이 좀 뱄으니까 라운드 2 파이트. 아니, 내가 무슨 뭐 도전 먹방 하는 사람도 아닌데 뭐.
이 파가 진짜 고소해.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거 훈맛을 느끼려고 나중에 먹잖아요. 초반에는 더 면 위주로 먹고 후반에 이 구운 파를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네, 편하게 앉아주세요.
여기가 체인점인데 테이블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빨리 먹고 일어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빨리 먹었는데 사실. <laughs> 그래도 좀 빨리 일어나 드려야 편하겠죠? 마음이. 감독님도 살이 필요하시면 하나 말씀하세요. 말씀하시면 돼요. 나 두 그릇 먹는 동안에 지금 한 그릇도 못 먹고 있는 우리 빅비디. 아. 당근을 좀만 먹어볼까요? 그래도 너무 안 먹으면 구독자분들한테 혼날 것 같아. 고소해요. 저는 솔직히 이게 필요 없습니다. <laughs> 자, 원 없이 드세요. 아니, 건더기는 다 먹어놓고 국물만 남겨놨어, 이 아저씨. 못 살겠다. 너 천천히 먹어요. 네. 아우, 짭조름하네, 진짜. 아우. 끝. 끝. 시원하게 끝입니다. 편하게 드세요.
손님이 뭐 계속 들어오시네. <laughs> 맛있죠? 근데 점점 나 닮아서 점점 짜게 먹는 것 같아. 좀 걱정이야. <laughs> 이제 무더위가 한풀 꺾이고 물러가고 있으니까 다가오는 가을 따사롭게 잘 맞이하시기 바라고요. 닥터맵사부의 식도락여행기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마음 풍성한 한가위 맞으시길 바랍니다. 늘 감사드려요.